자, 종아님도요. 예, 자, 업데이트 된 거 한번 데브섭 돌아서 한번 딱 훑어드릴게요. 미국부터 쭉 갈게요. 자, 미국 공군부터 보겠습니다. 공군에 보면 새로 나온 장비 요거요. B66 요거 하나 나왔습니다. 자, BR은 8.7이에요. 8.7이고 보니까 폭탄을 있잖아요. 폭탄을 6,000파운드짜리가, 3,000파운드짜리가 4개 돼요. 보통 6,000파운드면 미배 하나 깨고도 남잖아. 그러니까 미배 2개를 기본적으로 깔 수 있는 거예요. 예, 폭탄에. 예, 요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3,000짜리 4개. <laughs> BR이 그리 안 높아서요. 그냥 기만체 이런 건 없지만 BR이 그리 안 높아서 이게 조종석에 보면 파일럿 여기 있고요. 보조 파일럿이 여기는 안 보이. 아, 이게 막혔나? 여기 있더라고. 여기. 그러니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보조 파일럿이 있긴 있어요. 뒤쪽에 있어. 보이세요? 여기 파일럿이 한 명 더 있어. 그죠? 희한한 자리에 있어. 희한한 자리. 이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예. 특이한 것 같아요. 한번 기동 한번 보여드리죠. 기총, 기본 기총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총 쏘기 하면 있을라나? 기총 쏘기 단축키 하나 뭐였지? 근데 이게 현대 장비라 딱히 기총 쏘는 사수가 있는 게 아니라,
윈터티프님 스티커 US099 감사합니다.
예, 방금 감사합니다. 여기 자리, 여기 그냥 자동인가 봐. 자동으로 쏜 것 같아요. 자동으로 쏜 것 같습니다. 그 최고 속도는, 자, 이륙할 때 조심해야 되네. 네, 응따 되겠다, 응따. 잘못하면. <laughs> 이륙할 때 응따 되네요, 응따. 출력이 좀 섭섭한데. 플랩을 써야 되네. 이륙 플랩까지 써야 되네. 기체가 안 뜨네. 뜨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 엔진 출력이 그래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탄창 열기. 폭탄은 한 발씩도 나가죠. 한 발씩. 한 발씩도 떨어뜨릴 수 있고요. 예, 두 발씩 되고 뭐 단체로. 와, 3000파운드라는 거 스플래시 데미지 장난 아니네. 아, 근데 이거 탄컴이 없네. 아, 그럼 이걸로 봐야 되나? 아, 이걸로 해야 되네요. 이거 탄컴이 없네. 이걸로 보고 던져야 되네. 오, 잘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 밑에 십자가 안 뜨네. 와, 좀 빗나갔다.
십자가 안 뜹니다. 자, 이렇습니다. 근데 초음속 제트기인데 생각보다 안 빠른 것 같아요. 이거 가속 붙이는데 시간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요게 이번에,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사실 시험 비행 안 보여주는데 나온 게 별로 없어서 비행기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미국은 없고, 그 다음에 육군에 가면은 육군에도 뭐 없죠. 아, 이거 하나 있네. 요거 CCVL인가? 요거 같은 경전 9.3짜리 경전 있습니다. 요거 탄은 최종탄은 419관, 419관짜리 요거 있습니다. 장전 시간이 보자. 8.7초, 장전 시간 8.7초고요. 예, 적응탄 8발 있네요. 예, 8.7초고 최고속도 67, 그 다음에 후진 14. 근데 이거는 full up이 아니니까 full up 되면은 좀 다를 겁니다. Full up 해놓고 볼까요? 예. Full up 해두면 어떻게 되나? 자, 최고속도 27, 예, 똑같네. 예, full up이 이든 아니든 똑같네. 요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헬리콥터도 뭐 하나 나왔습니다. AH 이거요. AH, 아, 그 뭐냐, 아파치 뭐 하나 나왔습니다. 아파치 12.3짜리요. 헬기는 진짜 뭐 찍어내네, 찍어내. 그 다음에 대양해군에도 요거 골장비, 골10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 골10 하나 나왔어요. 7.7짜리. 연안해군에는 없고요. 자, 미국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독일도 공군부터 봅시다. 독일 공군에 이번에 109 있죠. 3.0짜리. 날개가 좀 이상하게 큰 109. 요거. 원래 기존 109는 날개가 이쯤밖에 안 되거든요. 좀 더 길어요. 날개가 길면 선회가 좋습니다. 예, 감안해야 될 거예요. 선회가 좋을 거예요. 20mm 두정 날개에 달려있고 12, 7mm인가? 요 두정 요게 달려있고 그럴 겁니다. 예. 109. 요게 109 정규 버전을 보면 209 있거든요. 이거 109 2. 아, 요거의 그 시리즈일 겁니다. 요거의 파생 버전일 것 같습니다. 뭐 함재기로 만들었다가 실제 항공모함은 독일은 없잖아. 2차 대전 때. 예, 그래서 급하게 그냥 썼다 그러더라고요. 그거 있고, 그 다음에는 없고요. 육군에는 보자. <clears throat> 육군에 없죠. 제가 혹시 빠뜨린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육군에 새로운 탱크 안 보입니다. 없고, 그 다음에 헬리콥터 없고, 그 다음에 해군, 야, 해군에 있네. 해군에 뭐 배 하나 나왔네. 골10. 해군에 골10 하나 나왔습니다. 7.0짜리. <laughs> 아, 진짜 해군 진짜 많이 찍어주네. 네. 자, 요렇게. 자, 독일은 결국은 해군 하나 나왔네, 해군. 자, 그 다음에 소련. 소련의 공군. 소련 공군에는 자, 소련 공군에도 없습니다. 공군에 없고요. <clears throat> 육군에. 소련 육군에 이번에 대공미사일 나왔죠. 아, 맞다. BMD-4M2라는 요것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메인 주력 주포는 이거 30mm죠. 30mm고 요거는 주포 발사 미사일 쏘는 거. 이렇게 BMD-M2 요거 나왔습니다. 9.7BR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미사일 차량 요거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어제 그 방송에서도 좀 보여드렸는데, 이게 미사일의 스펙을 보면은 사거리 있잖아요. 사거리 70km요. 30G 미사일이고, 그리고 thrust vector nozzle인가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예. 30G가 빡세게 30G 같아요. 30G 아닌 30G도 있잖아. 얘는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헬리콥터. 헬리콥터도 뭐 또 나왔죠. MI-35P라는 헬기 나왔습니다. 11.7짜리. 대양해군에는 좀 연안해군에 하나 있네. 4.7짜리 연안해군에 하나 MPK-33. 아, 이거 미사일함 아니야? 미사일함. MPK-33이라는 미사일 쏘는 거 있습니다. 그죠? 이건갑다. 여기 미사일 맞죠? 오, 이건갑다. 23G 미사일이네. 23G 미사일. 9M33 미사일입니다. 9M33 미사일. 자, 또 요 배 있습니다. 배가 있네요. 배 있고. 자, 그 다음에는 영국. 영국의 공군에 그 영국에서 캐나다 트리를 해서요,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는 해군 라인에 난 해군. 이게 해군 트리거든요. 그래갖고 호넷, A 호넷요. A 호넷은 스페 M 쓰는 거 있잖아요. 스페 M 4발에, 스페 M 4발에 4와 L 2발. 똑같아요. A혼, 미국의 A 호넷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탑 호넷. 탑 호넷은 조금 다른 게, 기만체 포트가 달리는데 많이 달리는 건 아닌데 또 작게 달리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 기만체 포트를 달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이거를 선택하면은, 그러니까 다 모든 미사일에 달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이 기만체 포트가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미사일, 여기만 포트가 달리나 봐요. 여기만. 이게 포트인가? 아무튼 기만체 포트가 달립니다. 예, 그래서 추가되는 기만체 양이 640발. 640발이면 뭐 차고 넘치지 않네요. 뭐 1100발 안 돼서 아쉬운 건 아니죠. 그래서 기만체 포트에만 640발, 기존 기만체 60발에서 뭐 700발 정도. 그죠? 700발이면 충분하잖아, 기만체. <laughs> 그래서 영국의, 이제 캐나다죠. 영국에서 쓰는 캐나다 호넷은 기만체 700발 받을 수 있습니다. 암남시 쓰고요. 자, 그 다음에 골 호넷, 이제 캐나다의 골 호넷도 나왔습니다. 얘도 스페 P 씁니다. P스페 써요, P스페. P스페 6발에 4와 L 2발. 예, 똑같습니다. 기존. 기만체는 60발. 예, 기만체는 좀 작게 주네요. 그러니까 그러면 기만체는 독일의 호넷이 기만체 제일 많은 거 아니야? 예.
자, 육군. 육군에는 보자. 육군에는 영국에도 대공이 나왔죠. 요거 나왔습니다. 대공. 영국 대공은 사거리가 사거리 연장형, 그치? 사거리 연장형 가면 45km, 45km입니다. 근데 50G 미사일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대공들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영국의 대공도 나왔고요. 제가 혹시 빠뜨린 게 있을 수 있으니까요. 가만히, 아, 여기 있네. 레몬. 아, 레몬이라는 게 있습니다. 3.0짜리 레몬 있고요. 그 다음에 대양해군. 대양해군에도 또 뭐 골십 하나 나왔습니다. 아, 참, 골십은 진짜 많이 나오네. 예, 골십. 아, 그 다음에 일본. 자, 일본 공군입니다. 일본 공군에는 태국 트리를 해가지고요. 요거 나왔습니다. 태국 트리에서 똥파가 나왔는데 웃긴 건 BR이 13.3입니다. 13.3BR에 똥파가 나왔고요. 그래서 13.3 가는 이유가 보니까 더비 두 발에 그 다음에 바이슨 두 발 받았습니다. 네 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제 예상인데 얘는 BR이 바뀔 것 같아요. 13으로 가거나 아니면 12.7로 가거나. 이 무장으로 공중전에서 13.3은 너무 높아요. 얘가 뭐 똥파가 엄청 고성능도 아닐 거 아니야. 아, 보자. 뭐 엔진 출력이 다르거나 그러진 않겠죠. 일반 똥파하고. 자, 봅시다. 2220km죠. 애프터버너 2220. 2220 똑같잖아. 아, 그럼 이게 똑같은 출력에 11BR짜리가 아무리 좋아진다고 해도 걔가 13에 보내는 건 오반 같거든요. 그래서 얘는 13.3에 계속 놔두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좀 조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조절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육군. 자, 일본에는 또 육군에도 태국 트리가 뭐 나왔습니다. M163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태국 탱크가 나왔는데 이 중에서 제일 이제 눈여겨볼 게 이겁니다, 여러분. 이 탱크죠. 제가 배치를 해놨는데 요거 12.0짜리. 야, 제가 <laughs> 있는 거 다 도색까지 넣어가지고 배치했어요. 기가 막히죠. <laughs> 베개 딱딱 세팅. 예, 오독오독하게. 그 다음에 요거 장착물. 그 다음에 요거 뒤에 붙이는 거 on air. 아, 방송 중입니다. 예전에 저 on air는 붙이고 다녔거든요. 자, 그리고 제가 full up 해놨거든요. 한번 보여드리죠. 실제 운전하는 거 시험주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독오독한 분들 절대 못 쓴다면서요. 쓰면 되지 왜. 예? 예. 자, 열상 없나? 아, 이거, 자, 열화상 있습니다. 열화상. 그죠? 기총 있고요. 얘 후진도 빠를 거예요. 후진도. 네, 후진도 빨라요. 연막. 예.
살짝 이거는 최적화 문제 때문에 렉이 좀 있는데 감안해 주세요. 자, 이겁니다. 자, 오독오독 하면 탈 수 있다. <laughs> 야, 밀어버려. 예. 자, 이겁니다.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내가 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장비 중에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상 장비 중에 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겁니다. 아, 헌터킬 기능 있나? 전차장? 아, 이거는 아직 업데이트 안 됐나 보다. 전차장이 시야가 안 뜨네. 아, 이건 아직 업데이트 덜 됐나 보다. 예. 자, 요거고요. 자, 요게 제가 보기엔 지상 장비 중에 이제 탱크 중에 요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탱크 됐죠. 그 다음에는 헬리콥터. 자, 일본도 헬리콥터 MI53이라고 뭐 하나 생겼고요. 그 다음에 대양 해군에도 또 뭐 나왔네. 대양 해군에는 없고, 연안 해군에는 연안 해군도 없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공군, 중국 공군에 이거 뭐냐, 칭6인가 골장비. 그러니까 러시아의 베식스 있거든요. 그거의 중국 버전 나왔습니다. 5.0이고요. 그 다음에는 없죠. 공군에는 없고, 그 다음에 육군. 육군에는 여기 M55. 이거 받은 애들 많아요. 이거는 M55는 그 대만 라인으로 해서 나온 거죠. 실제 중국에 쓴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VT4라고 이거 나왔습니다. VT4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헬리콥터. 중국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중국. 그 다음에 이탈리아. 이탈리아 공군은 없어요. 없죠. 이탈리아 공군은 없어. 자, 이탈리아 육군에 또 그 대공 받았거든요. 아, 요게 딱 재밌는 게 이탈리아 육군의 대공 있잖아요. 대공 미사일. 미사일 스펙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예. 미사일 스펙이 사거리가 100km. 사거리 100km짜리 50G 미사일. 야, 진짜 이탈리아도 대공 안 줘요 막 그랬었잖아요. 진짜 찐으로 괜찮은 거 줬어요. 참고로 요거는 이탈리아하고 프랑스가 같은 거 쓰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거리 100km면 이제 하늘에 뭐 뜰 생각하면 안 되겠다. <laughs> 사거리 100km. 예, 요겁니다. 요게 발사체고요. 헬리콥터, 이탈리아 헬리콥터 없고요. 대양해군 이탈리아 없고, 연안해군 없고, 아, 하나 있네. 연안해군에 또 배 하나 있네요. 3.3짜리 연안해군에, 예, 어뢰정 같은 거죠. 하나 있습니다. 뭐 있고요. 그 다음 이탈리아 했죠. 그다음 프랑스. 자, 프랑스 공군에 이번에 프랑스 공군에 그때 비행대 장비가 나왔습니다. 비행대 이제 F-16 12.7인데, 아, 재밌는 건 무장이 사와 M입니다. 그리고 뭐냐, 매직2도 쓴다더라고요. 매직2를 이제 다 달 수는 없고요. 네 발은 달 수 있어요. 그 네 발에 사와 M까지 해서 이렇게 달 수 있는 거예요. 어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F-16에 매직2를 단다. 끝났는데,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달 수 있습니다. 이제 매직2 두 발에 사와 M 이렇게 해서 한쪽 날개마다. 그래서 매직2 총 4발, 사와 M 2발 이렇게. 그리고 12.7이면 이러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납득 갈만합니다. F-16 워낙 기동 기체가 성능이 좋으니까. F-16A입니다. A. 자, 육군에도 맞다. 프랑스도 아까 봤던 이탈리아와 같은 대공 받았습니다. 예. 이탈리아와 같은 대공을 받았어요. 같은 대공이고 아까 봤죠. 예. 사거리 100km에 50G 미사일 쓰는 거. 예, 같은 겁니다. 이탈리아에 받았고, 그 다음에 헬리콥터 없고, 대양해군에도 뭐 정규 트리로 하나 받았네요. 5.7짜리. 자, 프랑스입니다. 5.7 정규에다가 뭐 하나 받았고요. 얘는 연안해군에는 두 대나 있네요. 일단 골10, 연안해군 골10 하나 있습니다. 골10으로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정규로 2.7짜리 정규로 연안해군 하나 있습니다. 2.7짜리. 얘도 뭐 이제 어뢰정 같죠? 어뢰정 2.7짜리. 그 다음에 스웨덴 공군에는 요거 모스키토인가? 모스키토 원래 영국에 있는 거 아닌가? 뭐 요거 요런 거요. 요거 두 개 받았습니다. 요거 두 개 받았고 그 외에는 없죠. 요건에 90105인가, 그치? CV90105. 여기 배치해놨네. 요거 받았습니다. CV90105. 이거 유명하잖아요. 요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시험주행 하려고 제가 이 배치까지 해놨. CV90105. 매직2 장점은 뭔가요? 매직2는 일단 킬 존에 들어가면 삑사리가 잘 안 난다. 이게 아주 압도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죽일 때 죽인다. 이거 크거든요. 예. 죽일 때 죽인다. 열화상 있죠. 열상 있고. 대교책 있고요. 자, 연막 있고요. CV90105 예전에 지상전 할 때 얘한테 진짜 많이 죽었습니다. 이제 골장비 있잖아. 스웨덴 골장비 유명하잖아. 이놈한테 많이 죽었습니다. 예, 많이 죽었어요. 상당히 좋은 장비입니다. 빠르고, 예. 상당히 까다롭고. 워썬더는 지상전은 빠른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이러니 저러니 해도 빠른 놈이 짱인 것 같습니다. 아닌가요? 아니 말고. 근데 이거 수직 안정기가 뭐 적은가? 속도에 따라 다른가? 아, 수직 안정기 없나? 아, 이 수직 안정기 없나 보네요. 오, 여러분 수직 안정기 없나 봅니다. 몰랐다. 그 없는데 별 차이 안 나는데. 할만한데. 없다고 해도. <laughs> 수직 안정기 없네요. 예, 수직 안정기 없는데 열화상은 있어. 웃기네. 예.
자, 이렇게 있고요. 육군 맞죠? 딴 건 없지. 그러고 보니까 스웨덴은 왜 없노? 아, 저번에 받았나? 아, 대공 받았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스웨덴 대공 없는 줄 알았어. 자, 헬리콥터. 스웨덴 헬리콥터 없고, 공군은 받고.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웃긴 게 여러분, F-16 바이퍼가 이스라엘 먼저 받았어. 이스라엘. 여기 배치해놨죠. 이거 F-16. 어깨뽕 들어간 거. 이거 F-16 바이퍼 아니야? <laughs> 왜 이스라엘이 먼저 갖고 있는 거지? 예. 근데 이렇게 보면 뭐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암람 6발 달리는 게 답니다. 예, 암람 6발. 그래서 14.0 BR. 그리고 2인승입니다. 예. F-16, 그러니까 F-16으로 치면 그건가? C, D, D나 아니면 E, F 이쯤 되겠네. 그죠? 예, 요겁니다. 기만체는 좀 많이 주지 않나 이러면? 보통 이렇게 하면 기만체 좀 많이 주던데. 기만체 90발. 90발이면 너무 작게 주는데. 보통 이스라엘 애들 기만체 많이 주는데. 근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 좀 더 줄 가능성 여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워낙에 이스라엘 잘 챙겨주니까. 아무튼 요게 F-16 바이퍼. 자, 공군. 그 다음에 육군에는 없죠. 그리고 헬리콥터도 없고. 자, 이렇게 여러분 다 봤습니다. 예, 다 봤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맞다. 이건 하나 알려드려야겠다. 이거 시험비행 가가지고. <clears throat> 자, 이번 업데이트에 레이더가 이제 클릭으로 할 수 있게 됐거든요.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니까, 자, TWS 레이더로 앞에 적군 있잖아요. 예, 찾는 거야. 이렇게 보다가 내가 이거하고 한 대 더 같이 봐요. 여기 보이죠? 얘 lock on하고 싶잖아. 그럼 마우스 있잖아. 컨트롤 누르면 마우스 나오잖아요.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딱 클릭하면 이게 lock on인데. 요렇게 바뀌었어요. 와, 좋죠? 그리고 미사일 발사음이 좀 바뀌었답니다. 한번 봅시다. 발사음이 바뀌었다니까. 폭탄 말고. 잠깐만. 발사음이 조금 바뀐 것 같아. 연막, 연기도 바뀌었는데. 와, 여러분. 후연도 좀 바뀌었는데. 발사 후연. 미사일 발사 후연이 좀, 소리, 발사 후연. 오, 이야. 멋있는데. 한번 대봐. 촥. 오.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소리도 바뀌었고요. 좀 이펙트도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뭐 변경된 사항들 좀 봤습니다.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나중에 뭐 이게 영상 만들 거는 영상 댓글에다 올려주세요. 끝.